알려주면 되지. 머리 조심하십시오. 이거 봤지? 계단! 계단 컨택! 재장전! 커버! 왼쪽 contact!
왼쪽 컨택! 조사! 끌어 끌어. 야, 이 미친 새끼야! 너 이따 봐. 형이 나한테 끌려면 어떡하냐.
Good shot! 창문 조심, 창문 조심, 창문 좀 봐줘. 내가 창문 볼게. 완전 전사할래? 완전 전사 시켜줘. 왼쪽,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컨택 안 돼. 모름, 모름. 나 너 돌아갈게.
하이파이브.
가시고.
사망! 전사!
가자!
잠깐만, 우측 조심. 탄사. 전사 나갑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넘어서 가. 내가 봐줄게. 쏜다, 쏜다. 확인 안 돼요. 넘어갈게 바로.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한 명 붙어줘. 왼쪽. 한 명 이쪽, 이쪽, 이쪽. 빨리 와. 앞에 봐줘요. 앞에. 앞에 봐줘. 어. 어. 아이씨.
앞에 앞에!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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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건물. 가자, 일로 와. 가자, 가자. 방 안에 있다. 두 번째 방안, 두 번째 방안. 여기 두 번째 방안. 다음, 다음. 붙어줘, 붙어줘. 가자. 내가 바로 밀게. 가자. 잠깐만.
전방. 저스파 불러. 앞으로 밀으라고.
Push, push, push. Go go go. 그냥 밀어. 가.
저스파 가자, 가자.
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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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디. 커버.
가자, 가자.
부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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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가자, 가자. 어디, 어디, 어디.
위에, 위에. 빠졌다.
게임 종료!
게임 끝! 줄 수 있으면 줄게. 넘어가세요. 형 죽었어요? 헤이, 한 명, 한 명, 원매! 원매! 일로 와! 전사? 오케이. 토니캣.
쟤부터 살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앞에 생각.
굉장히 길어요?
근데 제가 준비한 건 더 길어요. 죽었나?
다시 살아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딨어, 붕대. 앉아 계세요. 어이, 좆됐다, 씨. 자, 다시.
이거 한 라운드 끝나면 뺄 수가 있나요?
네, 빼서 한. 문. 새끼 씨 픽샷 존나 하네. 재장전. 뚫었나? 뚫었나? 너네 말고. 아군 레드! 끝났어? 뭐야 씨. 게임 끝? 게임 끝! 같이 놀아. 밑으로 가. 원태씨 같이 봐줘요. 기찬이랑. Good shot. 편하게 봐. Come come come. 자, 대기. 아군 합류 중. 아군 합류 중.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여. Contact, contact. 자, 여기 한 명 있다. 오케이, 빨리 붙어봐. 빨리. 가봐!
어느 쪽이요?
방.
아, 방.
네, 잠깐. 자, 방 뚫을게.
형 앞에서 견제 좀 해줘봐. 푹 던질게.
아, 자, 내가 오케이, 오케이. 견제. 준비됐어. 천천히, 천천히 까. 더 붙어서 까.
아이고.
빠져. 안 타지나?
좀 걸린 것 같은데?
내가 돌게. 여기 봐줘, 여기 봐줘. 한 명 봐줘. 내가 돌게. 여기 붙어, 여기 붙어. 잡혔다, 잡혔다. 지호 잡혔다. 붙어줘.
여기 둘 다, 둘 다!
진혁이 contact. 진혁이 건물 뒤. 진혁이 건물 뒤.
둘, 둘, 둘! 서희, 서희, 서희! 서희, 서희, 서희! 걸었다! 서희! 내 쪽에!
Contact, contact. 방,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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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조심, 문 조심. Contact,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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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 간다. 건물 안, 건물 안.
위도 조심, 위도 조심.
Window, window contact.
기동 오자.
아, 해볼게. 됐어? 앞에 하나 있었어요. 간다. 저거 제장자 커버. 가스가 없어. 기능고자 대기. 오케이. 창문 조심, 창문 조심. 전사, 전사. 죄송합니다. 저 아니에요.
기름 어떻게 주겠다 나는.
뒤에, 뒤에. 도망갔다, 도망갔다.
형님 나 보다.
오케이.
나 쏘지 마라.
빵이야.
기차 우리 다 줘.
전사! 나도 끌어줘.
들어가.
풀수? 풀수 어디?
우측 위에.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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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 넘어가. 가자. 계단 조심. 우측 봐줘. 내가 계단 볼게. 가자. 클리어. 빨리 가. 넘어가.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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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붙어줘.
어? 보고 이거 봐. 나보고 등 조심하라잖아.
도어로 쏘는 것 같아. 도어 우측 보면 돼. 들어와. 건물로.
아하이!
와이!
어폭장, 어폭장.
나이스, 나이스. 저 잡혔어.
어디에요?
저기 문.
네, 대각이 있어요, 대각이.
따라와. 문 봐줘.
아니, 저 뒤에 있는 건 뭐예요?
어? 뭘? 잡혔어. 빨리 와, 빨리. 빵, 빵, 빵. 집에 가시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일로 갈래? 아까처럼 이렇게. 이쪽에는 저기 있으니까. 저기 있으니까 아까처럼 요 나와서 일로 가자. 일로, 일로. 계단 피해서.
뒤로 올 거야.
아.
Contact! 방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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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커버! 여기 코너, 코너, 코너. 내가 봐줄게. 들어와. 안 된다. 커버. 오케이. 여기 코너에 하나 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One man! One man! 빡빡.